안녕하세요. 채널 모아지입니다. 지금 시간이 밤 열두 시 이십 분이에요. 다 잡니다. 저만 남았어요. 여기가 막내 방인데 막내가 엄마랑 자거든요. 나이 터울이 있어가지고. 제가 여기 이 층에서 자요. 여기 누워서 이 층 침대 제가 좋아하는 게 공간을 많이 안 잡아먹는 것도 상당히 좋아하는데 여기 누워서 발차기라면 천장이 발에 닿아요. 재밌잖아요. 오즈모 모바일을 며칠을 찾았어요. 어디 갔지 어디 갔지? 어, 아, 월요일부터 월화수 삼 일을 찾았는데 오늘에서 생각이 난 거죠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아이폰 십삼이 나오면서 뭐 카메라 관련해서 이것저것 이야기하려고 휴대폰이랑 둘째 방에 놔뒀는데 이걸 까먹은 거예요. 이 방에 잘 안 들어오니까 며칠을 찾았습니다. 며칠을. 여기 있네요. 여기. 근데 비단 이것뿐만 아니라 오늘 집에 한 아홉 시 좀 안 돼서 왔는데 이거 디아블로 좀 해볼까 하고 왔어요. 퇴근하면서 오즈모 모바일을 좀 썼거든요. 카메라 있는 거 휴대폰으로 옮겨야지 하고 옮기면서 이제 마이크를 이렇게 뺐는데 내리려고 보니까 마이크가 안 보이는 거예요. 불과 한 일, 이 분 사이. 미치겠는 거죠. 한 시간을 찾았어요. 지하 주차장에서. 그리고 또 못 찾은 거죠. 아, 어디 있나 긴가민가 궁금했으면 아마 혹시 병원에 놓고 왔나? 했으면 아마 안 찾았을 수도 있는데 방금까지 쓰다가 놔뒀는데 거죠. 그래갖고 한 시간을 찾다가 이제 아내가 전화 오고 왜 안 올라오냐, 왔으면 올라와야지, 이거 찾고 있다. 운전석 보조석을 앞으로 넣었다 뺐다 엄청 하면서 바닥까지 다 찾고 난리 쳤는데 이거 못 찾고 그럼 집에 올라왔어요. 아마 이제 아내가 이제 여보 이거 안, 못 찾으면 아마 오늘 밤 잘 못 잘 거니까 가서 찾고 와라 해가지고 집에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내려갔어요. 또 찾기 시작했죠. 결국에는 어째 못 찾고 매트까지 다 드러내고 찾고 별짓 다 했는데 못 찾았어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전화했죠. 내가 못 찾으니까 여보가 한번 찾아봐라. 제가 못 찾았으니까 다른 사람이 한번 찾아보는 게 좋겠다. 아내가 이제 오자마자 밑에 들춰보고 이렇게 벨트를 당겨보더라고. 그래서 내가 혹시 벨트에? 어두웠으니까 이게 안 보였던 거죠. 이게 제가 잃어버릴까봐 이거를 벨트에다 껴놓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벗으니까 이게 뒤로 갔겠죠. 근데 어두우니까 이건 못 본 거예요, 이것만. 그래서 장작 오늘 밤 지금 오늘 밤에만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열한 시 이십 분까지 해갖고 한 두 시간 반 정도를 이것 때문에 이제 마음고생을 했어요. 겨우 이게 뭐라고. 집에 와서는 아 이거 못 찾으면 이제 아 근데 못 찾으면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차에 있는 게 분명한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궁금해서 찾아봤어요. 그랬더니 이거 오스모 모바일 요거 포켓 요거 이 마이크가 십이만 원인가 십오만 원인가 하더라고요. 보니까 정신병에 걸릴 뻔 하다가 아내 덕분에 살아났습니다. 오늘의 교훈, 어, 아내에게 부탁을 하자. 음, 이렇게 디아블로 들어왔고요. 어, 이게 지금 십육 레벨까지 한 늑대 드루이드가 하나 있고요. 오늘 그냥 짬짬이 조금 달렸던 구 레벨 네크로맨서가 하나 있어요. 요거, 요거 조금 해보려고요. 인내력이 완전 바닥이기 때문에 저거를 얼마까지 할지 알 수 없어요. 사실 저까지 거 저거 뭐 키워서 뭐 할 거예요. 옛날에 다 했던 거. 사긴 삽니다. 방금 그 제 친구랑도 카톡을 했는데 일단 저희 세대들은 어, 우리가 재미가 없지 돈이 없냐 이런 사고 봅니다. 블리자드 다 망할까봐 또 좀 불쌍하기도 하고 누가 누굴 불쌍하게 여길 상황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잘 안 팔리면 또 이제 망할 거 아니에요. 그렇게 해서 망한 게임 회사들 꽤 됩니다. 사줘야 돼요. 음. 어, 아들 방에서 한번 브이로그 시도해봤어요. 여기까지입니다. 뿅.